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어 소리 영어입니다.
코어 소리 영어입니다.
네, 어, 저는 강세의 킹 신왕국입니다.
네, 저는 동생 신원입니다.
네, 이번 문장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Over the Top 이라는 영화에서 따온 문장입니다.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뭐라고 했지?
어, we don't live, read, read my dream.
음, we don't live, read, my dream, my dream.
음, 음,
어, 연습해보자.
음.
You don't 어, read much.
You don't read much.
어, you don't read much.
We don't, we don't read much.
아, you don't. 어, you don't read much.
You don't. You don't read much.
어, you don't read much.
You don't read much.
Do you?
Do you?
Do you?
Do you?
어, do you?
Do you?
Do you?
Do you?
이렇게 해서 you don't read much, do you? 이렇게 소리 내지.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어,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어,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그렇게 소리가 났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You don't read much, do you?
들리지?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이렇게 하지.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그치?
음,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이렇게 소리가 만들어져 나왔어요.
You don't read.
어, 요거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라 했지? You 어, don't 어, read.
You, 너는 아니다. 읽든
어, 그럼 뭐야? You don't read.
You don't read. You don't. 넌 읽지 않는다.
음, 그치. Much.
많이?
그렇지. 너 많이 안 읽지? 이런 느낌이었어.
음,
어. Do you? 그치? 이렇게 확인한 거야.
어, 음.
어, do you? 그지? <clears throat> 다시 You don't read much. 뭐라고?
You don't read much.
음,
너 책 많이 안,
음. 그치, 뭐 책 많이 안 읽지.
책 많, 어, 책 많이 안 읽지?
그런 거지. 어, you don't read much.
You don't read much.
어, do you?
Do you? 그치?
어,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조금 더, 어, 저기 강세 넣는 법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You don't read much.
You don't read much.
Do you?
Do you?
이렇게 해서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아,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래서 너 별로 안 읽지? 맞지? 이렇게 한 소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네, 여기까지 어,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
근데 형은 책 많이 읽잖아.
책?
음.
음.
그 책에서,
많이 <clears throat> 읽으려고 하지.
그 책에서 배우는 거 있고, 직접 체험으로 배우는 게 있잖아.
음. 책에서 배우는 게 있고.
직접 체험을 해서 배우는 거.
음.
그러니까 뭐 힘든 것도 직접 힘들어서 배우는 거랑 책을 통해서 힘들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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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힘들면, 어, 그러니까 뭐 책에서는 뭐 이런 저런 힘들 거지만 뭐 이렇게 이렇게 잘 넘겨라 이런 걸 알- 알려주잖아.
음. 음.
이제 그런 거랑
음.
뭐가 더 이 좋은 것 같아.
음.
직접 경험하는 거랑 책에서 배우는 거랑.
두 개 다 필요하지.
근데 다 할 수는 없잖아.
네.
근데 직접 경험을 하는 거는 많진 않잖아.
음.
많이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더더욱 책을 읽어야지.
그치?
<laughs> 바로 수긍해?
답정너네?
<laughs> 아, 형 생각 뭐냐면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이래. 책 읽은, 읽는다고 소용없다.
음, 음,
어. 또 뭐, 책 읽어봐야 뭐 의미가 있냐. 어차피 직접 경험한 것도 아닌데. 어.
어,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근데 형 생각은 달라. 인간이, 그러니까 형, 형이 생각하기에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건 한정이 돼 있는 거야.
음,
그지?
음.
그렇지 않아?
맞아, 많지 않지.
어. 예를 들어서, 어, 술을 많이 먹으면 토를 해, 안 해?
뭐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지.
근데 술을 진짜 많이 먹으면은, 그러면 토를, 토보다는 술을 진짜 너무 많이 먹으면 돼, 안 돼? 무슨 일이 벌어지지?
취하겠지?
취하고, 뭐, 음주운전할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지?
음, 음주운전 하면 안 되지.
음주운전 하면 안 되지.
음,
음주운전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취해서 뭐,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뭐, 토를 한다거나, 뭐, 하여튼 뭐, 그냥 술에 취함으로 인한 어떤 그런 그, 음, 좀, 부정적인 그런 결과들이 있잖아, 그지?
음, 음, 그치. 음, 음.
그런 거를, <laughs> 어, 그런 거를, 음, 겪어보고, 겪어봐야지 좀 알겠지, 그지? 그런 거를.
그치. 확 와닿지.
겪어봐야 확 와닿지.
어, 어,
근데 형 생각에는 그거 겪어보기 전에 책을 통해서 미리 알면 그거 굳이 겪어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음, 음,
많이. 그러니까 그 겪어야 될 일들이 많이 줄어든다는 거지.
음. 겪어야 될 힘든 일들이,
어. 그러니까 페인트가 어, 먹는 거야, 먹는 거 아니야.
음, 칠하는 거지.
칠하는 거지.
음,
근데 경험만 중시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먹어도 보고 발라도 보고 어?
음,
비벼도 보고 그런 사람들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음, 음,
인생은 짧다고.
음,
인간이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수명은 한정이 돼 있어.
음,
팔십에서 백 정도, 그지? 그리고 그 안에 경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경험의 수도 한정이 돼 있는 거야.
음,
그지? 모든 걸 다 해볼 수 없다고. 페인트는 뭐야? 바르는 거란 말이야.
음,
그지? 근데 페인트를 막 손에 발라보고. 아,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음,
그렇게 배울 수도 있어. 손에 발라보면서, 어, 맛도 좀 이렇게, 이렇게 보고, 어?
음, 음,
그걸로 한번 샤워도 한번 해보고 할 수 있어. 말도 안 되지만.
어,
그걸로 염색도 해보고 막.
어,
그거 다 경험 아니야?
경험이지.
그러니까 경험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다고. 페인트를 머리로 염색도 한번 해보고, 어? 페인트로 한번 몸에 발라도 보고, 손으로 비벼도 보고, 맛도 좀 보고, 페인트 음식에 한번 넣어보고, 그거 다 불필요한 경험들일 수가 있다는 것이.
음, 음,
그러니까 경험을, 경험을 안 하라는 건 아니야.
음,
근데 경험하기 전에 만약에 페인트에 대한 책을 딱 한 권만 읽는다면 어느 정도 파악이 되겠지, 그지?
음, 음,
아, 이러이러해서 뭐야? 페인트는 먹는 게 아니구나. 페인트는 염색에 쓰는 게 아니구나.
음,
페인트 비비는 게 아니구나. 어, 페인트 몸 바르면 큰일 나는구나. 무슨 무슨 뭐 이렇게 뭐 피부에 뭐가 올라오는구나. 그걸 알 수 있다고.
그치.
그러니까 불필요한 경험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음,
그럼 뭐야? 다른 사람 불필요한 경험 한 일 년 할 때 나는 한 달 만에 어떻게 돼? 느끼고 깨달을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그리고 같은 경험을 해도 알고 경험한 사람이랑 모르고 경험한 사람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야.
그치.
음. 알, 알겠지?
음,
어, 그거 완전히 다른 거야.
음,
음. 같은 경험을 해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경험을 제거할 수 있다. 책을 많이 보면.
음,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경험. 그러니까 왜 우리 그 부모님 세대들이 그러잖아. 자식들한테. 야, 뭐 너 이거 해, 어, 저거 해, 뭐 저거 하지 마 이러잖아.
음,
아, 아유 뭐 내가 이거 해보니까 그냥 아니야. 저거는 뭐 좋았어. 뭐 이렇게 하잖아.
음, 음,
그치? 그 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라고. 그치?
음, 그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 한 천 명, 만 명 모아놨다고 쳐. 그 만 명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 쓰는 게 뭐야? 책이야, 그지?
음,
어. 그 자신이 했던 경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를 책을 보면서 보고 배울 수 있고, 그지?
음,
그 사람이 했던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면은, 그지?
음,
그 사람이 불필요한 경험 열 개를 했으면 우리는 두 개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책 보면 두 개만, 두 개만 하게 되겠지.
그치.
그렇잖아. 아니 페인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은 염색하는 그 수모도 겪어가면서 탈모도 한번 와보고 <laughs> 경험 별거 다 한다고.
음, 음,
먹어가지고 설사도 한번 해보고 막 경험 막 다 해. 좋지. 아주 몸으로 제대로 느껴. <laughs> 근데 그거는 어 그거 안 해도 될 경험이라는 거지. 책을 보게 된다는. 음, 그래서 그게 책이라는 게 엄청 중요해.
맞아.
음. 그 다음에 만약에 책을 읽는 다음에 경험을 한다고 해도 거기서 오는 깨달음은 책을 안 읽고 한 그 경험에 비해서 수십 배, 수백 배가 깊다는 거지.
음,
그게, 그게 깨달음이 깊어. 그리고 책 읽는 거는 이게 사고야, 사고. 어, 사고. 사고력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없는 게,
음,
어, 인간이 발전하는 게 어떻게 발전하냐면은, 조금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조금 더 빠른 방법이 없을까? 조금 더 많이 할 수 없을까?
음, 그치.
그지? 조금 더 쉽게 할 수 없을까에 대해서 벌써 이제 그 발전이 오는 거거든.
음,
사람이 옛날에 땅을 뭘로 팠겠어?
손, 음,
손으로 팠겠지. 그 다음에 무슨 뭐 조그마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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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같은 걸로 팠겠지.
돌로 팠겠지.
그 다음에는 괭이 같은 거 뭐 이렇게 했겠지.
삽,
그 다음에 삽, 그지?
음, 포크레인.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막, 막 큰 뭐 이런 거, 그지? 기구, 막 농기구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포크레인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음,
그럼 왜, 왜, 왜 이렇게 이렇게 파지 않았을까? 사고했기 때문에. 생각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파면은 손이 아프잖아, 그지?
음,
손이 덜 아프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조금 더 빠르게 팔 수는 없을까? 땅을? 돌로 파니까 훨씬 더 손, 손 안 다치지?
음,
그지? 훨씬 더 빨리 깊게 파지.
음,
어, 그거거든. 거기서 돌로 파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또 막 팔이 아파.
음,
뭐 또 좋은 방법 없을까? 뭐 곡괭이 같은 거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음,
이렇게 생겨가지고 쇠로. 그지?
음,
아, 더 좋은 방법 없어. 삽. 더 쉽지.
음,
두 손을 이용하니까 이거, 이것보다 쉽잖아. 훨씬 더 크고.
음, 음,
그지? 거기서 또 한 번 더 사고해봐. 그러면은 이제 뭘 이용한다고 막 동물을 이용하기 시작해. 그 다음부터는. 막 큰 농경기구 만들어가지고 소를 끌면서 소, 소를 이렇게, 때, 이렇게 때리면은 소가 가잖아, 그지? 아니면 소한테 가자, 가자, 가라 하면은 가잖아, 그지?
음, 음,
그러면 이제 끌잖아, 흙을, 그지?
음,
응. 그냥 그게 사고하는 힘에서 나온다고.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은 생각을 많이 해.
그치.
어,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생각을 깊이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남들보다 훨씬 더 빠르고 남들보다 훨씬 더 뭘 해도 잘할 수밖에 없어. 어, 뭘 해도 적은 경험으로 훨씬 더 깊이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책이라는 거는 책은 거의 그 하, 그 누구지? 안창호 선생이 그렇게 얘기했을걸? 아마 안중근 의사인가 안창호 선생인가 하여튼 뭐 그런 얘기했어. 하루라도 책 그 안 읽으면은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뭐 이렇게.
음,
어, 그 정도로 책을 그 읽기를 원했던 거야. 어. 그 책, 형한테 책은 거의 그 생명줄, 거의 완전 그 책을 놓치면은 삶이 거의 끊길 정도? 음. 왜냐면 사고가 죽는 거거든, 이건.
음.
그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야. 동물과, 너는 동물과 인간의 차이점을 뭐라 생각해?
생각은 하고 안 하고지.
그래, 그거야. 그렇다면, 그렇다면, 생각을 할 수 있는 인간과, 어, 생각을 거의 하지 않고, 어?
음,
뭐든지 몸으로만 해결하는 인간과 어느 정도 차이가 날 거라고 보냐? 진짜 동물과 인간과의 차이만큼 날 수가 있는 거야. 아니, 그것보다 더 나. 어. 성공하는 인물 중에서 책을 많이 읽지 않는다라는 사람은 거의 없어. 사고하는 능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야.
음.
<clears throat> 네, 어, 오늘 배워본 문장은 You don't read much, do you? 요 문장이었어요. 어, 그래서 너 많이 읽지 않지?
Much do you?
그렇지? 어?
음.
어, 해봐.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어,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어, 요 문장을 배워봤어요. 음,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음.
You don't read much, do you? You don't read much, do you?
네, 이렇게 해서 you don't read much, 너 잘 안 읽지? 그래서 어, 책을, 책을 많이 읽어야 되거나, 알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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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주 짬나는 대로 그냥 읽어야 돼, 알았지? 응?
Yes, sir.
음. 네. 아, 오늘 강의는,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